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번에는 뷔가 일본 10대들이 선정한 가장 잘생긴 남자 아이돌 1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지난달 26일 해외 매체 코리아부에 따르면 뷔가 일본 10대 이상 베스트 비주얼 남자 아이돌 톱 20 투표에서 1위를 거머쥐게 되었는데요. 팬데믹으로 인해 일본을 비롯한 해외 활동이 어려워진 상황에서도 뷔가 굳건하게 1위를 지키고 있는 것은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음을 짐작케 하는데요. 뷔는 일본 트위플 1, 2월 유명인 랭킹에서 두 달 합산 결과 26만 8천 트위터 수로 전체 5위에 이름을 올린 바 있는데요. 해외 아티스트로는 유일하게 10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일본에서 막강한 인기를 입증한 바 있습니다. 트위플은 일본에서 트위터 이용자들의 성향과 관심 분야를 분석해 뉴스, 영상, 유명인 등등 각 분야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키워드를 실시간 순위를 발표하며 일본인들의 관심사를 반영하는데요. 1위부터 4위까지 랭킹된 일본 아티스트들은 그룹인데 반해 뷔는 개인으로 5위를 차지함으로써 일본 개인 아티스트를 꺾고 일본의 최고 인기 그룹에 버금가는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뷔는 지난해에도 한 해 총 결산한 결과 5위를 차지한 바 있는데, 이는 한류 열풍이 불면서 일본에 진출한 아티스트 중에 가장 높은 순위로 일본에서의 뷔의 위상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뷔의 랭킹 그래프를 살펴보면 완만하게 곡선을 그리고 있어 특별한 이슈가 없어도 화제의 대상임을 짐작케 하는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1월, 2월 달은 방탄소년단의 활동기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뷔의 이름은 매일 상위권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난 1일에는 특별한 이슈 없이 유명인 랭킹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솔로곡들이 아이튠즈 차트를 점령하며 전세계 음악 팬들을 사로잡아 막강한 음원 파워를 꾸준히 자랑하고 있는데요. 뷔가 전세계 아티스트 중 최연소 나이로 최고 기록인 117개국 아이튠즈 1위를 기록한 Sweet Night은 발매 이후 미국, 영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1위에 동시에 진입하고 유럽, 아랍, 북미, 아프리카 차트를 all kill하며 아직도 깨어지지 않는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이너차일드는 95개국 아이튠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너차일드는 브리티시 록 장르로 힘있고 청량한 고음이 돋보이는 곡으로 음악 전문 매체 NME로부터 앨범의 키 트랙으로 선정이 되었고 수년 내에 K-팝의 클래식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Singularity는 45개국 아이튠즈 1위를 한 곡으로 뷔의 보컬 역량의 한 획을 그었는데요. 작곡가 찰리 페리는 보컬리스트의 역량이 중요한 심플한 코드의 곡을 너무나 완벽하게 소화했다고 극찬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즈 선정 2018년 베스트 송, 영국 가디언지 선정 2018년 베스트 트랙, 빌보드는 방탄소년단 히트곡 11곡 등에 선정되며 평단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46개국 아이튠즈 1위를 차지한 Stigma는 뷔의 팔세토 창법이 돋보이는 곡으로 그룹의 곡 중 가장 높은 음역대의 곡입니다. 바리톤이지만 넓은 음역대를 자랑하는 뷔의 보컬은 방탄소년단 사운드의 중추 역할을 맡고 있다는 빌보드의 평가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뷔의 솔로곡들은 매일 전 세계에서 다양한 장르의 수많은 곡들이 발표되고 있는 대중음악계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각 나라의 아이튠즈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사랑을 받는 이유는 노래마다 창법을 달리한 뷔의 실험 정신과 섬세한 감정 전달 능력, 소울 가득한 중저음, 부드럽고 가벼운 고음의 조화가 듣는 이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라는 평가입니다. 또한 뷔의 음악을 사랑하는 막강한 팬덤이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뷔가 속한 방탄소년단의 토크쇼 Let's BTS가 론칭됩니다. 지난 2일 KBS에 따르면 작년과 올해 코로나19로 실의에 빠진 전세계와 국민들에게 노래로 위로를 준 방탄소년단이 다가오는 3월 말 자신들의 이름을 내세운 토크쇼를 찾아온다는 소식입니다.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소식인데요. 이에 KBS는 방탄소년단 7멤버 전원이 출연하는 특집 2021년 스페셜 토크쇼 Let's BTS를 기획했고, 이들이 그간 전해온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집중 조명할 예정으로, 특히 방탄소년단 이름을 타이틀로 건 공중파 토크쇼는 데뷔 이후 처음이라 이 자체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이번 Let's BTS를 통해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일곱 청년들의 솔직한 이야기도 함께 담아낼 예정이다. 멤버들끼리 서로의 속마음에 대해 나눌 수 있는 구성 등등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었던, 들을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다채로운 방식으로 풀어갈 것이라며 국민들과 방탄소년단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장치까지 준비 중임을 밝혔습니다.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고 친절하게 방탄소년단과 그들이 세상에 전하는 위로를 이야기하는 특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Let's BTS는 토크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라이브 무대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작진은 기존 무대와는 다른 스페셜한 무대를 준비 중이다. 이들이 음악으로 전하는 위로의 힘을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밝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셀럽의 깜짝 등장까지 있을 예정이라 덧붙여 궁금증이 더욱더 증폭되고 있는데요. 한편 이번 토크쇼의 진행은 토크의 신, 동엽신이라 불리는 신동엽 씨가 단독 MC를 맡아 특유의 날카롭고 유쾌한 질문을 던질 것으로 기대되며 방탄소년단과 신동엽 씨의 신선한 케미가 또 다른 재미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또한 최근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장도연 씨까지 가세해 특별 코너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진행에 있어서 명불허전인 신동엽 씨가 함께하며 방탄소년단과 신선한 케미를 뽐낼 예정입니다. 한편 2021년 스페셜 토크쇼 Let's BTS는 오는 3월 29일 밤 10시 40분에 KBS2에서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